자, 정육면체의 각 면을 여섯 가지 색으로 서로 다르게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뭐라면 정육면체야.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어, 그, 구분을 잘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 일단 볼게요. 정육면체에 여섯 면이 이렇게 있죠. 어, 이거를 여섯 개의 색을 칠하래. 그럼 여기 칠하는 색깔 몇 가지라고 물어보면, 여길 여섯 가지라고 대답한 사람인데 여기는 한 가지인 거야. 왜 그러냐면 얘는 전체 모양이 다 어때? 일정하지, 그치? 그럼 회전했을 때 무조건 같은 게 생겨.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어떤 색을 칠하는 방법에서는 한 가지예요. 이게 처음 일 번으로 칠하는 색깔은 무조건 한 가지인 거야. 이걸 칠하고 나면 이제 밑에 걸 칠할 때는 여기 하나가 남았기 때문에 구별이 생겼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몇 가지가 돼? 다섯 가지가 돼, 이렇게. 됐니? 그리고 나면 이제 옆면을 칠하겠죠. 옆면을. 옆면을 칠할 때 보시면, 옆면을 칠할 때 보시면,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펼쳐볼게요, 선생님이. 자, 여기 가운데에 내가 일 번을 이렇게 칠했단 말이야. 그제? 어, 밑에 앞면도 칠했어, 여기도. 자, 그러고 나면, 옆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옆면을 전개도를 펼쳐보면. 마치 무슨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 원순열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그지? 나는 지금 이런 곳에다 칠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 하나 고정하고, 나머지 나열하겠지, 그치? 이렇게. 따라서 일 곱하기 오 곱하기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삼 팩토리얼 이렇게 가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얼마가 돼요? 서른 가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서른 가지가 되는 거야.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사면체에다가 네 가지 색깔을 칠한다고 해봅시다. 그때 여기 칠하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야? 한 가지예요, 한 가지. 어. 한 가지고 이걸 펼치면 뭐가 돼? 세 면이 구별이 불가능하지, 그치? 원순열 상황이라고. 그럼 일 곱하기 한 다음에 세 면에다가 곱하기 얼마? 그러니까 하나 고정하니까 일 하고 나머지 두 명 나열하고 이렇게 가면 되겠지, 이렇게. 그치? 이해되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되는 상황이 나왔어. 이렇게 되는 상황이 나오면 여기 칠하는 가지수 몇 가지냐면 다섯 개야 지금. 다섯 가지가 되는 거야. 왜? 얘만 사각형이니까 구별되거든. 이 구별되는 공간에다가 무슨 색을 칠하는 것은 이건 구별되겠지, 그치? 그리고 나머지 네 면을 돌릴 때는 하나 고정하고 옆면은 옆면은 하나 고정하시고 어, 나머지 나열할 거니까 이렇게 간단 말이야. 따라서 쟤는 오 곱하기 일 곱하기 삼 팩토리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삼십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치? 이해되지? 자, 그래서 이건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냐면, 내가 지금 칠하려는 어떤 부, 입체가 구별이 되지 않는 입체냐, 구별이 되는 입체냐에 따라서 그 민변을 칠하는 방법의 수도 달라져. 알겠죠? 무조건 이걸 뭐 갖다가 어, 외워놓고 푸신다든지, 아니면 이걸 잘못된 생각을 해, 해서 처음부터 몇 가지를 여섯 가지, 다섯 가지 이렇게 놓고 하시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야. 알겠죠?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여기서 어, 여러분들은 이게 함께 구별하는 방법을 배우시는 거야.